그럼 다음으로 질문에 대한 부분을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사항 중에 특정 폴더에 있는 파일을 배치를 할 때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언급한 부분이 계셔서 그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작성을 먼저 해봤는데 특정 폴더에 그 아까 전에 언급했던 T-pose 그리고 characterizing 이것들을 배치하는 형식의 스크립트입니다. 그럼 특정 폴더의 거를 한번 보게 되면 이렇게 E 드라이브에다가 에프비엑스 파일 두 개를 배치해 놨습니다. 배치해 놨고요. 우선 수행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수행이 되는지 플레이를 해보게 되면 그 두 개의 파일을 불러서 T-pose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characterizing을 시켜주는 그런 배치 형식입니다. 한번 파일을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원본 파일이 있고요. 이렇게 edit된 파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본 파일은 불러왔을 때 characterizing이 되어 있거나 T-pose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캐릭터 파일이 없는 상태고요. 만약에 edit 되어 있는 파일을 열어보게 되면 characterizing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T-pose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스크립트입니다. 그럼 간단하게 이제 스크립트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뭐 다른 거는 크게 없지만 어 우선 가장 처음에 이제 import 오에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import OS 같은 경우는 OS 관련돼서 operating system이라고 보통 불리우는 파일 입출력 그리고 윈도우를 어 어떻게 보면 그 어떤 접근할 수 있는 걸 명령어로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그럼 이 오에스라고 하는 부분을 활용한 부분이 이제 밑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고요. import 오에스를 이용해서 우선은 operating system을 접근할 수 있게끔 해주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T-pose하고 characterizing 함수를 그대로 활용을 했습니다. 조금 변형되어 있긴 하지만 어, 그대로 거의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좀 다른 부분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FB 시스템, 그 다음에 scene evaluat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인데 이게 뭐냐면 어, 여러 개의 배치 파일 돌릴 때 첫 파일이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명령어를 수행하게 되면 재구성을 씬을 재구성해서 오류를 어, 방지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첫 파일이 배치의 첫 파일이 문제가 T-pose가 제대로 안 된다거나 적용이 제대로 안 된다라고 하면 요걸 이제 실행해서 해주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배치 파일에서는 바뀌어 있고요. 밑에 보게 되면 이제 이렇게 Retarget template node 함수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제 밑에 보게 되면 이제 파일 처리 관련된 부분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어, process 에프비엑스 파일 input과 그 다음에 output, 그 다음에 template 파일 fetch를 이제 데이터를 갖고 와서 적용해주는 부분인데, 막상 이제 여기서 적용하는 부분은 아래 부분부터 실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위에는 이제 함수를 선언을 해준 거였고요. 그 다음에 밑에서 이제 어떤 특정 부분을 불러와서 실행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인이 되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define이라고 되어 있는 함수를 선언을 해주고요. 메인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지정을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일의 경로와 그 다음에 template의 경로를 지정해주는 부분이 있어요. 밑에 보게 되면 폴더 path와 그 다음에 template path를 저장을 해 놨고요. 폴더 path라고 하는 거는 뭐 적용할 폴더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전 같은 경우 E 드라이브에 루트 파일 폴더를 활용을 했고요. 그 다음 template 파일은 아까 전에 경로 그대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선언을 해줬고요. 밑에 보게 되면 이제 실행할 때 메인이라고 하는 함수 그리고 두 개의 경로를 이렇게 어, value 정보값 입력으로 해서 수행을 하게 되면 여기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두 개의 정보를 가지고 가 있는 이제 메인 함수가 이제 생성이 되게 되고요. 밑에 보게 되면 이제 이렇게 오에스라고 하는 그런 그 operating system 함수를 활용하게 됩니다. 폴더 경로를 체크를 해주는 부분이에요. 폴더 path에 있는 그 exist라고 해서 존재하는지의 여부를 체크를 하는 부분이고요. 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우선은 체크를 해줍니다. 폴더가 없으면 밑에 것들이 수행이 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있는 이 폴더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하면 존재하지 않는다고 어, printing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return이라고 해서 이제 이거 밑에 수행 없이 바로 끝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폴더가 존재한다 라고 하면 이제 밑에 있는 for문이 이제 수행이 되게 됩니다. for문은 특정 그 범위만큼 이제 반복을 시켜주는 부분인데, 여기에 이제 이 파일 몇 개의 파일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어, 체크해 줍니다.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파일의 개수를 리스트화 해 가지고요. 그 파일을 이렇게 개수만큼 반복을 시켜줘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이 드라이브에 있는 폴더의 파일 리스트를 데이터화 시켜서 이제 파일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합니다. 그럼 이제 그 for문에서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에프비엑스 파일 이외의 것들은 의미가 없는 파일이기 때문에 우선 에프비엑스 파일이 있는 맞는지 체크를 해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에프비엑스 파일이 맞다라고 하면 밑에 걸 또 수행을 하게 되고요.
에프비엑스 파일이 아니라고 하면 다시 다음 파일로 넘어가게 됩니다. 지금 이제 에프비엑스 파일 맞다 라고 하면 밑에 있는 것들도 수행이 되게 됩니다. 밑에 있는 것들 input path라고 해서 여기 있는 이 파일에 그 분리를 해줍니다. 파일에 이제 이 path라고 하는 이게 좀 복잡하긴 한데 여기 있는 이 파일이라고 하는 이름을 printing 해보게 되면 폴더 이름과 그 다음에 파일 이름 이런 것들이 다 포함돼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거를 이 path와 그 다음에 file name이랑 이렇게 분류를 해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path랑 파일이랑 분류를 해줘야 돼요. 왜냐면 나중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경로를 활용하고 파일 이름에 edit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꿔가지고 사용하기 하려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해줍니다. 어, path하고 그 다음에 이름으로 이제 두 개의 파일로 이제 분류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웃풋 파일이라고 해서 여기는 base 파일 이름에 underbar edit라는 이름으로 확장자를 붙인 이 파일로 이름을 아웃풋 파일로 이제 지정을 해주고요. output path는 기존에 요 input path 입력되어 있는 path에다가 여기 폴더 이름을 적용을 해서 붙여주는 방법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어떤 특정 파일과 폴더를 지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보게 되면 process fx 파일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이게 위에 또 존재하게 되는데요. 어, 여기 있는 이 파일 path와 그 다음에 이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오게 되고 또 template 파일의 path도 갖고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어떤 이 path, 그러니까 이 파일 에프비엑스라고 하는 파일이고 그 다음에 특정 폴더에 있는 파일이고 할 때 그 파일들을 어떤 명령을 수행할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거 값을 이제 수행을 하게 되는데 밑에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여기 보게 되면 이제 파일을 이제 열어주고요. file open. 여기 있는 이 특정 폴더에 있는 에프비엑스 파일을 이제 불러주고요. 그 다음에 retargeting. 그 다음에 template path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갖고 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위에 사용했던 tpose와 그 다음 characterizing을 여기서는 불러가지고 네, 수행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 개의 캐릭터가 있다라고 하면 역시나 여기에 character name이 여러 개가 붙기 때문에 여러 번 수행해서 캐릭터 이름으로 characterizing이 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에 특정 명령어들이 path, 그러니까 뭐 배치에 대한 어떤 특정 폴더의 파일에 그 배치가 될 만한 명령어들을 이제 입력을 해놓고 여기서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파일로 저장해주는 형식으로 네, 사용하게 됩니다. output path라고 되어 있는 밑에 보게 되면 underbar edit라고 되어 있는 부분의 폴더를 폴더 이름을 조, 그 포함한 그게 파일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씬으로 마지막은 어, 만들어주고 이제 종료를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하게 되면 음, 특정 폴더에 어떤 특정 명령어들이 수행된 결과를 underbar edit라는 이름으로 결과값이 출력되는 걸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활용하게 되면 여러 가지의 배치를 조정할 수 있고요. 지금은 이렇게 폴더나 이런 부분을 이렇게 직접 스크립트에 직접 연결했지만 뭐 여러 가지 이제 유아이나 지유아이를 이용하게 된다라고 하면 내가 지정하거나 아니면 뭐 어떤 특정 부분으로 브라우징 하거나 할 수 있는 부분도 존재하게 됩니다. 많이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